인동의 주민이시라고 합니다. 20대 여성분이세요. 김혜림님 어디 계십니까? 퍼뜩 나오이소. 김혜림님 어디 계십니까? 아, 네, 이쪽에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실 지금 구미에 살고 있진 않고요. 저는 지금 인천에 살고 있는데 잠깐 본가에 내려온 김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엄마 몰래 나온 거라서 이거 들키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 대통령도 그렇고 지금 여기 시장도 그렇고 솔직히 말하면 꼴이 말이 아니잖아요? 저는 이 보수 집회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인천으로 올라갔는데 이런 꼴을 보고도 내려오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윤석열, 김장호 다 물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미를 지키기 위해 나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사실 말할 게 없어가지고. 내란수반 윤석열을 구속하라!
지금 발 안 보이시는데 발 기부스하고 왔어요. 우리 김혜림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